눈빛이 되게 좋대요.
음.
눈빛으로 사람을 압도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네요.
눈빛이 좋다는 건가요?
네.
그럼, 네, 더 말씀해 주세요.
금전운은 금방도 말했듯이 하반기가 더 좋긴 하네.
네. 음.
하반기가 더 좋긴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수암홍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샜죠? 잘 지냈었나요?
저희가 명절간 또 촬영도 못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시청자분들에게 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오늘은 그 한마디 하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을사년에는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그리고 건강도 챙기시고 하는 복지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선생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오늘 또 신년이라서 제가 한 분의 신년 운세가 궁금해서 한 분의 생년월일만 가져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생년월일만 드릴 거고 신점으로 부탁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선생님. 남자분이고요.
네. 이 사람은 사주 자체가 굉장히 즐거운 사주. 즐겁고 신이 나고 내가 몸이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사람.
네.
네, 몸이 많이 안 좋았는데 내가 지금 즐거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몸이 건강이 회복되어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인기로 먹고 사는 사람.
오. 네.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많은 이 제스처와 눈빛과 이 사람이 눈빛이 되게 좋대요.
네.
눈빛으로 사람을 압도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네요.
눈빛이 좋다는 건가요?
네.
그럼, 네, 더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이 사람이 올해 을사년에는
네.
좀 운이 올라가요. 작년서부터, 갑진년서부터 지금 치고 올라오는 것이 보이는데, 이제 을사년에는 더 많이 올라가실 것 같아요. 돈을 많이 번다는 소리죠.
네. 좋은 거죠.
네.
자, 마침 말씀 잘해주셨는데, 이분 신년 운세를 좀 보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신년에 좀 어떠한 변화와 어떠한 운기가 들어와 있는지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력 2월, 3월에는 이 사람이 이름을 한 번 더 날릴 일이 있다라고 하시고, 예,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시고, 항상 즐거워 보여요, 이 사람.
네. 네. 네.
일부러 웃고 다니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즐거워 보이고 즐겁고 유쾌하게 사는 사람.
네. 네.
노래, 음악, 악기 이런 걸로 보이거든요.
네.
갑자기.
오.
악기도 다루나?
악기를 다루는 것처럼 보이세요?
네.
노래랑?
네.
그러면 네.
눈빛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사람.
전반적인 신년운세를 봤을 땐 좋다는 거죠, 선생님?
네. 네, 을사년에는 치고 올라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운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이름도 더 많이 날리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앞에서 쓸 일이 많이 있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금전복이 좋은 거지.
마침 말씀 잘해주셨는데 이분의 인덕과 금전운 재물운 같은 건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금전운은 금방도 말했듯이 하반기가 더 좋긴 하네.
네.
하반기가 더 좋긴 하고, 인복? 인덕? 인복, 인덕은 사실 없는 사주예요.
네.
예, 남한테 기대거나, 남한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돈을 빌리거나 내가 부탁을 하거나 이럴 수 있는 사주는 못 되고 자수성가 하셔야 돼.
네. 네.
이 사람은 이미 자수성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이런 생년을 가진 분이 실제로 선생님께 점을 보러 온다면은 좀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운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 형국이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 훨씬 더 화이팅 넘치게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사람 믿지 말고 내 자신만 믿고 가라.
네. 네. 네.
요렇게 말할 것 같아요.
사실 이분이 누구냐면 김용빈 씨라고 아세요?
누군지 몰라요. 김용빈?
네.
이름만 들었을 때는, 이름까지인데 이름을 들었을 때는 되게 사주가 되게 커요.
네. 오.
큰 사람 같아.
네.
클 수 있는 사람. 왜냐면은 이 사주 자체 내에서도 그런 사주가 있지만 신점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클 수 있고 좀 안 클 수 있고 이런 게 있지만 이름에서 지금 마침표를 좀 찍어주는 느낌이거든요.
네.
이름을 들으니까. 근데 사실 누군지는 모르겠고 남자 맞네.
네.
그러면 이름이 되게 커요.
네.
그러니까 계속 승승장구하면서 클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분 사실 미스터트롯3라고 거기에 지금 참가 중이신 가수, 네, 참가 중이신 가수분이에요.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안 봐요.
아, 안 보시죠?
<laughs> 네, 안 봐.
그래요? 그러면은 그 집 핸드폰 있으세요?
인기가 많은 사람인가요?
네.
잘생겼네.
네, 얼굴 봤을 때 조금 어떤지 더 구체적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 이 사람 눈빛이 되게 좋아.
네,
지금 사진을 봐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 눈빛으로 사람을 제압을 한다는 뜻이야. 눈빛에서 도화가 나온다는 뜻이겠지.
네,
인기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 맞네. 근데 이제 인생의 굴곡은 좀 많겠죠.
네,
금전 판란도 많을 것이고, 머리도 좋고, 근데 이제 조금 우울증도 좀 있었을 것 같고, 근데 지금은 많이 그런 것들 건강이라든지 이런 게 좀 치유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보이긴 하네요.
네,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여자같이 생겼네.
좀 아름답나요?
약간 여자같이 생겼어.
예쁜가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쨌든 을사년에 운이 괜찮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요.
네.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